안녕하세요, 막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좀 오랫동안 보드를 못 탔어요. 한 달 동안 조금 강도 높게 보드 연습하려고 합니다. 올해 목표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작년에 여기 램프에서 락투페이키 하다가 자빠져갖고 어깨 빠졌죠. 네, 여기서 락투페이키 하는 거 목표 하나고요. 연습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낮은 거부터. 여기는 90cm. 네, 어느 정도 연습한 것 같으니까 120으로 넘어가자. 이게 속도를 못 받으니까요, 힘들어요, 올라가기가. 이게 별로 안 높은데 가슴팍밖에 안 되는데 잘 안 되네요. 올해 꼭 갖고 싶은 거 있어요. 킥플립. 제자리에서 몇 번 했는데 움직이면서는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. 2년 차인데 아직 kickflip도 제대로 못하면 좀 <laughs> 킥플립 연습해보죠. 첫날 별 성과 없이 그냥 가는 것 같네요. 두 번째 목표는 알리 오버입니다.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넘는 게 올해 목표 중 하나입니다. 우선 낮은 거부터. 이제 10인치입니다. 아, 네, 아직 부족하죠. 한 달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당연히 kickflip입니다. 주행 중에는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아, 보호 데리고 하세요. 자, 네 번째 올해 갖고 싶은 트릭은요, blunt입니다. 쉬운 트릭이라고 하는데요, <laughs> 전혀 안 쉬워 보여요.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봐야죠. 어떤 느낌으로 해야 하나. 오씨. 네, 올해 다섯 번째로 갖고 싶은 트릭은요, 슬라이드예요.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어요. 너무 무서워서. 이게 50-50 그라인드보다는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해봐야죠. 아씨, 어떡하지? 네, 여섯 번째는 50-50 그라인드입니다. 너무 안 돼요. 연습 많이 해보죠. 한 달 동안 빡세게 한번 타보도록 하죠. 아쉽다. 더 타고 싶다. 이따 출근해야 된다.